안녕하세요. 남대리월드입니다. 닐피스크 보행식 청소기 SC530 제품 설명입니다. 본 제품은 20인치 브러쉬를 장착하여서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규격입니다. 세액은 60리터, 폐수 60리터를 담을 수 있는 용량이고, 배터리는 12V 배터리 2개를 장착해서 24V입니다. 1회 충전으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으며 겨울철에는 사용시간이 조금 더 짧겠지요. 제품 무게는 한 배터리 포함해서 한 130에서 한 140kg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배터리 무게가 한 60kg 정도 됩니다. 심플한 디자인으로 닐피스크 명품 보행식 청소기입니다. 조작은 전방에 0, 1 키를 1로 돌리시면 이제 배터리 잔량이나 기본적인 이제 매뉴얼이 됩니다. 배터리는 지금 가득 있고 이제 오렌지색, 빨간색, 빨간색이 되면 바로 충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건 이제 사용 시간이 나오네요. 341시간. 물량을 늘리고 줄이고, 이거는 브러쉬 흡입, 이거는 브러쉬 탈착 기능입니다. 브러쉬는 여기 오른쪽 하단에 페달을 밟아서 오른쪽으로 눌러서 내리면 브러쉬가 내려갑니다. 브러쉬 내린 상태에서 스퀴즈는 여기 레버를 밑으로 내리면 내려가고, 이 상태에서 이제 브러쉬랑 흡입을 해주시면 기계가 동작이 됩니다. 폐수는 이쪽으로 이제 폐수 버리는 곳은 이쪽이고요. 폐수 호수고, 깨끗한 물 정수는 여기 보면 이제 몇 리터가 있는지 이렇게 표시가 돼요. 가득 들어있다, 뭐 4분의 3이 있다, 뭐 2분의 1이 있다, 이런 식으로. 깨끗한 물 버리는 거는 이쪽으로 해서 이제 버릴 수 있고요. 깨끗한 물을 여는 곳은 앞쪽으로 여는 거예요. 앞쪽으로 이제 깨끗한 물을 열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폐수는 이제 여기 덮개를 위쪽에 여시면 이쪽으로 이제 폐수가 들어오고, 여름에는 깨끗하게 씻어 놓으시면 됩니다.
이상 남대리 월드에서 알려드리는 닐피스크 보행식 청소기 SC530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